어, 거의 지금 판을 다 떴는데 이 니트하고 같이 한번 재볼게요. 거의 사이즈가 지금 이, 이 손땀이 틀려서 이 니트 사이즈를 정해주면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이 망 사이즈를 정해주면. 그래서 어, 기, 기본은, 기본은 망 사이즈가 몇이어야 되냐면, 기본은 제가 아까 알려드렸을걸요. 지금 제가 사십팔 점, 약 사십팔 점 오, 여기 옆에 넓이가, 길이가, 그리고 폭은 위로는 지금 거의 삼십 점 오, 그쵸? 그래서 여기는 이제 본인이 더 넓어, 넓으면, 여기가 더 넓어지면 일, 이 센티미터 넓어지면 가방 높이가 깊어지는 거예요. 바닥은 십 센티미터로 정해진 거고. 그래서 본인이 어, 저는 한 이십삼까지 괜찮아요. 그러면은 이걸 뜨실 때, 이걸 뜨실 때 자체가 이 옆 길이를 넓게 잡으시면 돼요. 저는 이제 요 정도, 이게 지금 오리지널 사이즈하고 똑같거든요. 이 정도를 기초로 해서 저는 이 망에다가 맞춰서 한 거라 지금 이게 사십팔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사십팔 하고 위에 폭은 지금 몇 센티미터 뜬 거냐면 <clears throat> 이 망보다 크면 안 돼요. 망하고 합쳐야 되니까, 아시죠? 지금 한 이십구 센티미터예요. 일 센티미터 부족하죠. 그런데 이 니트가 약간 이렇게 신축성이 있어서 일 센티미터 정도는 당겨서 하시면 팽팽하고 더 예뻐요. 그런데 일 센티미터 이상 차이 나면 조금 힘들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몇 단 떴냐면 손땀이 다 틀려서 몇 단이 큰 의미는 없지만 알려드릴게요. 하나, 그러니까 이거 저기 한길 긴뜨기 한 거하고 무늬 한 거하고 한길 긴뜨기 한 거하고 다 합해서 알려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두 무늬단 뜬 거예요. 한 단, 두 단, 스물, 스물두 무늬단. 그래서 여기까지 이렇게 딱 왔으면 이렇게 이제 얼추 니트하고 맞잖아요. 본인이 처음부터 이제 니트 결정 안 하신 분은 이, 이, 이 망 사이즈 결정 안 하신 분은 이렇게 니트를 한 삼십 센티미터 뜬 다음에 이 망을 잘라가지고 망이랑 얼추 맞을 때까지 뜨시면 돼요. 망을 먼저 잘라놓고 뜨면, 저같이 뜨면 옆에 길이 맞추기가 힘들고, 그냥 자연스럽게 뜨신 분들은 이 넓이에 맞게 망을 자르시면 돼요. 아셨죠? 망은 육십 센티미터까지 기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망에 맞춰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왔더니 거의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니까 이 정도면은 합체해도 될 것 같아서 여기서부터 이제 이 X자 무늬가 끝났거든요. 여기서부터 한번 짧은뜨기로 기둥 하나 세우고 짧은뜨기로 여기서부터 얘랑 합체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항상 코너는 이거를 할 때 이 니트가 망하고 막 돌아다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서리마다 핀셋으로 이렇게 어느 정도는 고정을 해주세요. 그래야 요런 거나 요런 것도 괜찮아요. 뭐든지 고정할 수 있는 걸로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밀리지 않게 이렇게 고정을 한 다음에 해드리, 해줄게요. 짧은뜨기를 할 때 모서리는 항상 좀 여유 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빼뜨기 한 것도 한 단 잡아주고, 무늬에서는 두 개 잡아주고, 무늬 뜬 거 있죠? 무늬 뜬 거에서는 꼭 두 코를 잡으세요. 무늬에서, 무늬에서 두 코, 그 다음에 짧은뜨기 한 단에서 한 코, 또 X자 무늬 있죠? 무늬에서 두 코, 두 코 잡아주세요. 두 코, 그 다음에 빼뜨기 한 데서 한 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늬 하나에, 한 무늬에 세 코, 여기도 세 코, 세 코, 세 코, 스물두 개에서 세 코, 세 코, 세 코 이렇게 잡아서 이 망에 하나에 하나든 두 개든 상관없어요. 비슷하게 자기가 가는 위치에, 편한 위치에 여기까지 가서 쭉 짧은뜨기를 하면 한, 한 무늬 단에 세 코씩 잡으면 거의 비슷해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그렇겠죠? 근데 크게 뭐 나중에 거기 합체하는 부분은 아니니까 코수는 안 맞아도 되는데 그렇게 규칙을 잡아서 하시면 편해요. 하나, 둘, 무늬에서 두 개, 그 다음에 짧은뜨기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코가 있으니까 한 코에 하나씩 쭉 잡으시고, 여기도 무늬 한 단에서 세 코씩 잡아서 여기까지 오시고 뺑 돌아서 합체해 보세요. 돌아가는 코너는 두 개, 세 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래야 돌아가는 부분이 예쁘겠죠? 그래서 쭉 합체해 보세요. 망이랑. 이렇게 합체를 할 때도 이랑뜨기로 요 한 줄을 남겨놓고 이 뒤에 것만 이렇게 잡고 합체를 해주세요. 이렇게. 이 니트의 특징이 이렇게 전체가 다 이랑뜨기로 단이 이렇게 나와 있어야 되거든요. 한 코가. 그래서 합체를 할 때도 그 느낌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해서 도르셔야 돼요. 그래서 이 라인이 같이 없어지면 안 되고 있는 게 예쁘겠죠. 끝까지. 여기도 끝까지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랑뜨기로 이렇게 이렇게 뒤에 거 하나만 걸어서 합체를 해주세요. 이렇게 실을 살려서 이 앞 라인은 살려주세요.
이 망하고 이 니트하고 합체한 다음에는 이 뜨거운 스팀 같은 거 잘못하면은 이 망이 굉장히 열에 약해요. 그래서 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약하게 지금 삭삭삭삭 그냥 손수건 대고 한번 했는데 하셔도 되고 하실 때 조심하셔서 해야 돼요. 저처럼 뜨거운 걸로 막 김을 팍팍 주면은 이, 이, 이 망이 울어요. 녹아요. 그래서 그냥 손수건 대고 조금 띄어서 그냥 슥슥슥슥 이렇게 한 번씩만 해, 해줬어요. 안 해줘도 다 상관은 없는데 한번 쫙 이렇게 그냥 펴줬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총 길이를 재는 거예요. 니트 이제 짧은뜨기 한 것까지 다 해서 총 길이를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니까 삼십, 삼십구 센티미터, 사십구 센티미터예요. 사십구. 그래서 사십구 마이너스 바닥이 십 센티미터잖아요. 십을 빼면 삼십구죠. 삼십구 나누기 이는 십구 점 오예요. 십구 점 오. 그래서 여기서부터 망을 이렇게 끝에서부터 십구 점 오 센티미터 쟀더니 저는 서른세 칸이 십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여기 칸수로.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단수링을 껴놓고 이쪽에도 똑같이 그 같은 칸에다가 단수링을 꼈어요. 그리고 이쪽도 이렇게 돌려서 십구 점 오 센티미터 똑같이 확인을 해서 십구 점 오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한 다음에 칸수를 셌더니 망 칸수가 똑같이 서른세 칸이에요. 이쪽하고 이쪽하고 앞판 뒷판이기 때문에 높이가 똑같아야 되잖아요. 이렇게 앞판 여기 뒷판이기 때문에 높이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똑같이 서른세 칸에 이렇게, 어, 단수링을 끼웠어요. 그러면 여기를 자 같은 거 있죠? 딱딱한 거, 이런 자 같은 거도 대고 약간 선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자를 여기다 대고 이렇게 대고 얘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좀 조금 이렇게 접어주세요. 아무래도 이렇게 손으로 좀 눌러주셔야겠죠? 자르는 것보다는 이게 완전히 딱 꺾이는 것보다는 살짝 통통하게 꺾이는 게 예쁘니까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렇게 딱 각이 되게 이렇게 잡아주세요. 왜 그러냐면 바닥을 정해야 이 바닥에다가 안감 하기 전에 소꼬발을 끼워야 돼서 그래요. 바닥에다가 소꼬발. 소꼬발을 끼워야 좀 바닥에 땅에 닿지 않고 물 같은 거 있어도 덜 젖겠죠? 그래서 바닥면을 먼저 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서른세 칸 똑같이 나눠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쪽하고 이쪽 단수링 있는 데하고 이쪽 단수링 있는 데하고 이렇게 딱 맞추세요. 이렇게 이렇게 딱 접어주세요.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제일 먼저 할 게 바닥을 이렇게 정했잖아요. 십 센티미터. 그러면 소꼬발을 이제 제일 먼저 안감 하기 전에 해야 될 게 소꼬발이에요. 소꼬발을 먼저 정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보시고 한 이 정도? 너무 겉에다 해도 안 되고 너무 안에다 해도 안 되고 이 소꼬발을 약간 이렇게 살짝 벌리세요. 이게 쇠 두 개거든요. 이렇게 가운데가 갈라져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벌려요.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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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개 정도 꼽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적당한 위치에다가 이렇게 한 요 정도? 요 정도? 괜찮겠죠? 이 정도? 이 정도 정해졌으면 안쪽에 이렇게 들어왔죠? 그럼 이렇게 망 하나를 사이에 두고 망 한 줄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만들었으면 얘를 이렇게 뒤로, 얘도 이렇게 이렇게 딱 벌려주세요. 그래야 안 빠져요. 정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또 이쪽도 그 네 개를 비슷한 위치에 만들어 오세요. 칸수 세가지고 비슷한 데다가 맞춰서 껴주시면 돼요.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네 개 합체해 올게요. 이제 소꼬발을 다 달았으면은 두 번째 할 일은 뭐냐면 이제 옆판에 망을 먼저 이렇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망에 맞게, 옆판은 맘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 망에 맞게 니트를 떠서 세로로 떠서 이렇게 붙여서 얘랑 딱 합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크기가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즈는 어떻게 나왔냐면은 이 폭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예요. 그쵸? 십인데 정확하게 이, 이 접힌 망하고 망하고 사이를 이렇게 재보면, 망 가운데하고 망 가운데를 재보면 십 센티미터 좀 안 돼요. 그쵸? 그런데 이 망이 이 십 센티미터 정도보다 크면 너무 크겠죠. 그리고 이제 또 짧은뜨기로 이렇게 한 바퀴 돌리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늘어나요. 그래서 얘는 구 센티미터 정도 돼야 돼요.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면 안 되고 너무 크고. 그래서 이렇게 재보면 한 구 점 오? 구 점 오 정도 되면 될 것 같아요. 구 점 오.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돼서 얘랑 같이 이렇게 나중에 합체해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폭보다 영 점 오 센티미터 적게, 한 단 적게 잘랐어요. 짧은뜨기 돌릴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제 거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가로 열여섯 칸 했고요. 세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서른세 칸이었잖아요. 그쵸? 아까 서른세 칸. 그래서 여기 똑같이 얘랑 똑같이 서른세 칸 만들었어요. 이거 앞, 앞면의 높이하고 옆면 높이가 똑같아야 돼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판을 양쪽에 거 왼쪽 오른쪽 거 만들어 놓은 다음에 여기에 맞게 코를 잡아서 똑같은 무늬로 똑같은 무늬로 어 이렇게 길게 옆으로 잡아서 이렇게 떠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 그래서 이렇게 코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게 한번 잡아 볼게요. 몇 코 잡아야 적당한지 한번 봐볼게요. 이, 이 높이를 어떻게 계산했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망 똑같이 잘랐잖아요. 서른세 칸. 그래서 서른세 칸까지 몇 코를 잡았는지를 여기를 세었어요. 그랬더니 서른여덟 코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하나, 둘, 셋, 넷, 다섯, 서른여섯 코예요. 그래서 서른여섯 코를 잡아서 한번 떠볼게요. 게이지가 여기 나와 있으니까 잡기가 쉽네요. 그쵸? 그래서 서른여섯 코를 똑같이, 똑같은 높이니까 서른여섯 코를 잡아서 한번 떠볼게요. 그래서 서른여섯 코 잡았으면은 기둥코를 하나 세운 다음에 뒤로 돌리세요. 그래서 여기에 코산이 있죠. 코산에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뒤에 보면은 가로로 코산이 있어요. 코산에다가 짧은뜨기를 서른여섯 개 해오세요. 기둥코 빼고 하나, 이렇게 서른여섯 개를 짧은뜨기를 뜬 다음에 이렇게 재봤어요. 그랬더니 한 칸 정도 남는 정도 돼요. 나중에 뜨면 이제 늘어날 거예요. 그래서 서른여섯 코를 이렇게 잡은 다음에 뒤로 돌려서 이렇게 니트를 이 망 크기에 맞게 그 높이까지 딱 떴으면, 여기는 좁은 니트이기 때문에 어, 얘보다 많이 짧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거의 망이랑 니트가 비슷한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당기면은 이게 좁은 공간이라 당겨지지가 않아요. 넓으면은 좀 당겨지는데 거의 망이랑 비슷한 높이까지 떠오세요. 아까 한 칸 짧게 뜨라 그랬는데 그냥 똑같이 뜰게요. 똑같이. 똑, 이거 지금 떴는데 똑같이보다 살짝 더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 안에다가 코를 넣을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몇 칸을 떴냐면 보여드릴게요. 무늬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를 떴어요. 여기까지 떠갖고 여기까지 왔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맞게 떴으면 이 망은 어, 이게 옆면인데 이렇게 똑딱단추가 위에 잠겨야 돼요. 그래서 이 옆면을 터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열다섯 칸, 세로로 열다섯 칸, 그 다음에 가로로 두 칸을 이렇게 자르세요. 오려내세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접힐 수 있게 자, 자유로, 자유롭게. 이 망이 아예 없으면 가방이 좀 태가 안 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망을 대는데 이 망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접힐 수 있도록 하려면 여기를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아셨죠? 나중에 안감 하면 안 보이니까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짧은뜨기로 합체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서부터 합체를 한번 해볼게요. 이 옆면 합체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모서리는 한 두, 두 번 정도 뜨세요. 모서리는 좀 여유가 있어야 되니까 두 개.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잡아줄게요. 이렇게. 모서리도 좀 잡아, 잡아놓고 이렇게 잡아놓고 할게요. 그래서 요 한 무늬에 이렇게 정해진 건 없어요. 비슷하게 하나, 둘, 그 다음에 셋, 넷, 한 무늬에 두 코 잡으라 그랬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 짧은뜨기. 이 망 있는 데까지는 이렇게 뜨세요. 망이랑 같이 합체. 망이랑 같이 이렇게 합체했죠? 그 다음에 이제 망, 여기는 망이 없죠? 망이 없는 데는 이 니트에만 이렇게 짧은뜨기를 뜨세요. 니트에만 하나, 둘, 한 세 코 정도. 세 코 정도 니트만 짧은뜨기를 뜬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망이 또 있죠? 망이랑 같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해줄게요. 모서리는 하나, 한 번 더. 모서리에서는 두 코. 이렇게 돌아오세요. 그러면 여기 가운데는 니트만 돼 있고 여기는 망이 없, 망이랑 연결 안 했어도 이렇게 이렇게 닫혀지는 거예요. 쉽게 접어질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이제 다른 데는 다 망이 있으니까 뺑 돌아가면서 모서리 두 개씩 하시고 여기까지 합체해 보세요. 이렇게 옆면을 두 개 다 떠서 뺑 돌아가면서 합체를 했으면 이 가운데 뚫려 있는 것 때문에 얘가 이렇게 잘 접혀요. 뒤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끝에 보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요번에는 이 똑딱 단추를 블랙으로 한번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어, 블랙을 이렇게 두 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요, 요쪽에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렇게 합체하시면 돼요. 바느질로 이렇게 하셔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달아야 얘가 이렇게 합체가 되겠죠. 그래서 위치를 잘 선택해서 꼬매 오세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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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해 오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양쪽에 다 두 개 보내드릴 거니까 양쪽에 다 이렇게 바늘로 꼬매 오세요. 안감 하기 전에 꼬매야 되겠죠? 뒤에 이렇게 밖으로 바늘이 나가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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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매 오세요. 이렇게 바늘로 꼬매 오세요. 합체해 오세요. 바느질로 이렇게 밖으로 밖으로 얘가 이렇게 이렇게 접히게 꼬매 오시면 돼요. 요 갈라진 부분 있는 쪽, 이쪽, 위쪽, 이쪽에다가 꼬매셔야 돼요. 망 갈라진 쪽, 위쪽에다가 꼬매 오세요. 이게 뭐 왼쪽에 가든 오른쪽에 가든 상관없어요. 두 개가 암수가 이렇게 만나기만 하면 돼요. 위치를 잘 봐서 딱 잘 만날 수 있게. 너무 이렇게 어긋나면 안 되겠죠? 예쁘게 딱 만날 수 있게 꾸며오세요.
이렇게 똑딱이를 이렇게 딱 양쪽에 딱 달았어요. 너무 예쁘죠? 이게 가방 옆, 옆에가 되는 거예요. 옆모습. 그래서 이렇게 다 달았으면은 이제 요거 옆면 뜨고 망 합체하고 똑딱이 달고, 그 다음에 전면 이렇게 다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소꼬발 달고, 그랬으면 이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핸들을 달아야 돼요. 핸들을 합체한 다음에 안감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밖, 안쪽에서 바느질 땀이 안 보이겠죠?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핸들을, 핸들과 로고를 달아줄게요. 그래서 이제 앞뒤를 정하셔야 돼요. 지금 로고를 달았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된 상태예요. 넓게. 이 상태에서 안감을 잘라서 어, 일 센티미터 시접으로 뒤에 다림질을 하셔서 어, 꼬매셔가지고 여기도 안감을 꼬매고 여기도 앞뒤판, 옆, 옆판, 양옆판 안감을 꼬매서 합체하셔도 되고요. 어, 아니면은 이렇게 다 핸들을, 핸들 같은 거 미리 다셔야 돼요. 핸들 다시고 소꼬발 다시고 로고까지 달아야 돼요. 그래야 여기 바느질 선이 안감 했을 때 안 보이겠죠? 이렇게 하고 여기 안감을 다 한 다음에 합체하셔도 되고, 저는 지금 미싱이 고장나서 이거 다 꼬매느라고 손으로 지금 안감을 하려고 그랬더니 너무 힘들어서 저는 안감을 그냥 통으로 하고 싶어요. 통으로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시냐면은 이렇게 핸들을 다 합체한 다음에 로고까지 다 다신 다음에 이거를 합체하는 거예요. 옆면을 이렇게 이렇게 찢어진 부분, 여기 이렇게 갈라진 부분, 여기 똑딱딱 달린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위로 가는 거예요. 이렇게 옆면이거든요. 이렇게 밑에는 넓고 이렇게 여기를 먼저 돗바늘로 다 저기 합체할 거예요. 이쪽도 그렇게 다 통으로 만든 다음에, 통으로 된 다음에 이, 음, 안감 전문점에 맡기셔도 되고 본인이 통으로 만드셔서 넣으셔도 되고, 만들어서 어, 제일 위에서만 홈질로 다 꼬맬 거예요. 그래서 저는 통으로 할 거기 때문에 어, 돗바늘로 옆에를 먼저 한번 합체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돗바늘로 양옆만 합체하면 이제 끝이에요. 이렇게 처음에 할 때, 어, 제, 제일 첫, 어, 코는 한 두 번 정도 튼튼하게 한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할게요. 제 첫 번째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모서리까지 딱 맞아야 돼요. 안 그러면 가방이 틀어지거든요. 그래서 코수가 똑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비슷한 부분에 가서 거기서 넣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개 다, 코 두 개를 다 살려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맨 윗부분은 한 번 더 왔다 갔다 할게요. 아무래도 시작하는 데는 좀 튼튼한 게 낫겠죠? 그래서 두 번.
이렇게 이렇게 코를 이렇게 두 개를 다 살려서 껴주세요. 이렇게. 이 코수가 이쪽하고 이쪽하고 똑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비슷한데 맞춰서 이렇게 하는 방법 아시죠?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 V자를 살려서 두 개 다 껴주세요. 이렇게 이쪽도 V자를 살려서 두 개 다 껴주세요. 들어갔다가 그 밑에 이렇게 이렇게 살려야 여기가 통통하니 예뻐요. 이렇게 라인이 두 개가 다 살아서 이렇게 이 핑크색 있는데 여기 여기가 이 모서리 모서리고 여기가 요 모서리고 요 단수링 맞춰서 끝까지 이렇게 U자로 마감해 오시고 이쪽으로 마감해 오시면 끝이에요. 그렇게 다 해서 만날게요. 드디어 다 완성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똑딱이도 달고 로고도 달고 어, 핸들도 달고 지퍼도 맞춤 해가지고 제가 다 꾸몄어요. 이렇게 다 해놓으니까 너무 예쁜 거 있죠? 아, 처음부터 이거 연구하고 이 가방을 뜨기로 하고 이거 부자재 사장님이랑 상의하고 정말 이 니트를 연구하기 위해서 진짜 여러 번 떴다 풀렀다 떴다 풀렀다 하면서 이, 이 통통한 이 느낌, 이 라인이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이 느낌을 내려고 정말 무단히 노력했어요. 인정하시죠? <laughs> 다 뜨고 나니까 아마 너무 만족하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기쁜 만큼 우리 회원님들도 이 기쁨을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제가 들고 다녀보니까 정말 분명히 이거 하나 더 뜨실 거예요. <laughs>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뜸이었습니다.